재미있게 만든 성경 여덟 번째 이야기, 이삭과 리브가의 러브스토리. 세월이 흘러 사라는 세상을 떠났고 이삭은 어느덧 어른이 되어 결혼할 시기가 되었어요. 지금과 달리 그 당시에는 자녀의 결혼 상대를 부모님이 구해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삭의 결혼 상대를 찾기 위해 많은 고민을 하였어요.
마음씨도 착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여인이 어디 없을까?
그렇게 고민하던 중에 가장 믿음직한 하인을 불러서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너는 지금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에게 어울리는 신부감을 데려오거라.
주인님, 아무리 주인님의 고향이지만 생판 본 적 없는 이삭 도련님한테 귀한 딸을 줄지 의문입니다.
이놈아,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줄 테니 걱정 말고 다녀와라.
그렇게 아브라함의 하인은 이삭의 짝을 찾아 먼 길을 떠났고 값비싼 선물들과 낙타 10마리도 함께 데리고 갔어요. 엄청난 더위에 사막을 뚫고 한참 동안이나 여행한 끝에 목적지 근처에 도착할 수 있었고 그곳에는 사람과 낙타들이 목을 축일 수 있는 우물가가 있었어요. 그렇게 하인과 낙타들이 우물가에서 목을 축이기 위해 서 있었는데 마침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왔어요. 이 모습을 본 하인은 기뻐했는데 그 이유는 여자들이 무척이나 이뻤기 때문이죠.
하나님, 혹시 저 여자들 중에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이 있을까요? 혹시 있다면 저에게 신호를 주세요.
이렇게 하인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을 때 아름다운 한 여인이 우물가에 다가와 물을 기르고 있었고 하인은 그 여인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을 하였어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에게 물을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그 말을 들은 아름다운 여인은 하인뿐만 아니라 낙타들에게도 물을 나누어 주었고 이 모습을 본 하인은 하나님의 신호라고 확신하였어요. 확신이 들었던 하인은 급히 짐꾸러미에서 선물을 챙겨 아름다운 여인에게 주었고 아름다운 여인은 당황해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당연한 일을 한 건데 이렇게 귀한 목걸이와 귀걸이를 받아도 될까요?
당연히 받아도 됩니다. 그런데 실례가 안 된다면 당신은 어느 집안의 따님이신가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제가 묵을 곳이 없는데 당신 아버지 집에서 하룻밤 쉬어가도 될까요?
저는 나홀의 손녀 리브가입니다. 저를 따라오시면 아버지 댁에 하룻밤 쉬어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인은 리브가를 따라서 그녀의 집에 가게 되었고 그녀를 따라가던 하인은 일이 이렇게 잘 풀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리브가의 오빠 라반이 하인을 반갑게 맞이해 주었고 리브가의 오빠 라반은 손님을 위해 맛있는 음식과 씻을 물을 준비해 주었어요. 하인은 먼 길을 오느라 배가 고팠지만 음식을 먹지 않았고 먼 곳에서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를 라반과 리브가에게 설명을 하였어요.
전 아브라함의 하인인데요. 저희 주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축복을 받아서 아주 많은 재물과 가축들과 하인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에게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귀한 아들이 있는데 그분은 이삭 도련님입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찾기 위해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라반과 리브가는 크게 기뻐하였고 라반은 이렇게 화답을 하였어요.
하나님께서 아주 귀한 손님을 저희에게 보내셨다니 너무 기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당연히 우리도 감사한 마음으로 응해야지요.
그렇게 리브가는 하인을 따라 아브라함과 이삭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 가자마자 리브가는 기도하고 있는 잘생긴 청년을 발견을 하였어요. 잘생긴 청년이 궁금했던 리브가는 하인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혹시 저기서 기도하는 잘생긴 청년은 누구일까요?
아, 저분이 바로 이삭 도련님이세요.
어머머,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딱 제 스타일이네요.
마침 이삭도 멀리서 낙타를 타고 오는 리브가를 발견하였고 리브가를 보자마자 이삭은 한눈에 빠져버렸답니다. 그렇게 이삭과 리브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하였고 그 축복 속에 이삭과 리브가는 행복하게 오래 살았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중매를 통해 결혼에 골인한 이삭과 리브가의 이야기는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앞으로 이삭과 리브가의 러브스토리 이후에 어떠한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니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이블입니다. 영상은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